자, 오늘 엄쌤과 같이 풀어볼 부분은 세가영 1권에 있는 9강에 있는 부분 중에 있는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네.
9강에 있는 것은 현재 진행형을 이용하여 영작하기에서 현재 진행형 시제를 이용한 영작들을 저희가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44페이지와 45페이지에 있는 강의 노트도 확인을 하고 이와 관련된 강의를 유튜브에서 확인을 하신 후에 그 다음에 46페이지와 47페이지에 있는 15개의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는데요.
네.
책에 있는 영어 문장 만들기를 하기 전에 관련 강의를 먼저 봐주세요. 유튜브 채널에는 초기에 혼자 찍은 강의가 있고 책과 함께 진도를 나가면서 과외생과 함께 찍은 강의가 있습니다. 유튜브 세가영 메인 페이지에서 재생 목록을 클릭하면 1권을 끝내면서 공부했던 여러 가지 강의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세가영 1권의 9강을 공부하시려면 과외하기 재생 목록에 올라간 강의 중 현재 진행형과 진행형이 안 되는 단어들 편, 그리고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과 의문문 만들기 편을 봐주세요.
오늘 풀어드릴 문제들은 몇 번이냐 홀수번에 있는 문제들만 우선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 46페이지에 있는 그 단어 박스에 있는 단어는 제가 오디오와 그다음에 단어 뜻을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Buy groceries. Take a math class. Pay. Fill gas. Take a nap. Read comic books. Do the dishes. Take a selfie. Give a presentation. Watch a horror movie. Buy drinks and popcorn. Have breakfast. Wash his car. Make the bed. Look out. In the supermarket. At school. At the checkout counter. At a gas pump. In the daycare. In my room. At work. In the movie theater. At the concession stand. In the kitchen. In the garage. In the restaurant.
제일 처음 1번 문제는 뭐냐면 우리 엄마는 식료품을 사고 있는 중이에요를 해보겠습니다.
음. 음.
오늘은 다 이제 진행형 문장만 만들 거라.
네. 뭐뭐 하는 중이에요, 이런 거.
예. 뭐뭐 하는 중이에요? 아니면 뭐뭐 하는 중이 아니에요. 예, 부정문으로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아니에요.
자, 우선 그러면은 주어를 찾아야겠죠?
네.
그러면은 맨 앞에 있는 my mom, 우리 엄마는 이 주어가 될 거예요.
My mom. 네.
그래서 엄마를 먼저 해결을 해주고
음.
그리고 맨 뒤에 있는 동사는 사고 있는 중이에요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를 표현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네.
비동사의 ing.
비동사의 ing. 네.
엄마에 어울리는 비동사는 is.
Is
그 다음에 사고 있는 중이니까 Buying을 써야 되고요.
buying.
그 다음에 단어 박스 맨 위에 보면 식료품을 사다를 buying groceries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한번 이용해서 메꿔볼까요?
Grocery. Buying.
Groceries.
Sorry.
ES죠.
Yes. Groceries.
Groceries, buying groceries. 이제 장소만 남았어요. 장소는 맨 뒤에다가 붙여주라고 했는데 장소는 슈퍼마켓에서예요.
네. 에서, 네.
슈퍼마켓 안에서 한다 그래서 단어 박스에는 in the supermarket이라는 단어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활용해 보세요.
In the supermarket. Market. 점.
그러면 my mom is buying groceries in the supermarket. My mom is buying groceries in the supermarket 이라는 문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3번에 나는 학교에서 수학 수업을 듣는 중이에요를 할 겁니다. 자, 우선은 주어가 나는이네요.
나는 I
I를 쓰고
수업을 듣는 중이에요.
네, 수업을 듣는 중이었는데 듣다라고 하면 또 listen을 생각하실 것 같은데 수업을 듣는 거 있잖아요.
네.
뭔가 수강하는 거.
네.
그런 거는 듣다의 listen이 아니라 take를 씁니다.
Take. 네.
단어 박스에도 take라고 나와 있어요. Take 쓰고 그다음에 수학 수업에서 수업 수업 그냥 아무 수학 수업 하나니까 a 하나 써주시고 math class.
그렇죠. Math class.
근데 보세요.
그렇죠.
여기서 진행형이니까 시제를 어떻게 바꿔주실 거예요?
진행형이니까. 네. 그러면 비동사 써야겠죠?
비동사 써야 되니까
I am 그럼 지우고 ing.
Math class 장소만 남았어요?
네.
학교에서.
학교에서 in the school?
학교에서는 아예 정해진 포맷이 딱 있어요. 학교에서는 무조건 그냥 at school이에요.
At school.
무조건.
아, at school.
그냥 외우시면 돼요. At school이라고.
아, at school.
점.
점.
그래서 I'm taking a math class at school. I'm taking a math class at school. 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5번 문제. 내 친구는 계산대에서 돈을 내는 중이에요를 할 거예요. 그래서 내 친구를 우선 주어로 써보도록 할게요.
My friend.
돈을 내는 중이에요를 할 거니까 진행형이죠. 그러면 is 쓰고 돈 내다.
Is
동사는 pay가 있었죠.
pay.
그래서 pay에다가 ing만 달아주면 진행형이 되겠죠.
ing를 붙이면 되죠. Paying.
Paying. 돈 내다 해서 또 돈을 money로 더 쓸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pay에 이미 돈 내다라는 뜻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돈을 쓰지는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계산대에서만 해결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계산대는 체크아웃 카운터가 계산대예요.
아하.
거기에서는 at을 쓰시면 돼요.
At the
쇼핑에 왔는데 고기, 그 계산대.
고기니까
그러니까 at the checkout counter까지.
체크아웃. 카운터, 체크아웃 카운터. 카운터도 떼어요?
카운터는 떼요. 체크아웃까지는 같이 붙이고 카운터 하면은 이게 이제 돈 내는 계산대.
아, 계산대.
그 부분을 나타내는 거.
체크아웃 카운터.
Checkout counter. So my friend is paying at the checkout counter. My friend is paying at the checkout counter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 7번. 나는 주유기에서 주유를 하는 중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주어는 나는이네요. 나는.
I.
그 다음에 뭐뭐 하는 중이에요니까 be동사를 써야 되는데 I에 짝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주유하는 거는 뭐냐면 가스, 가스를 넣는다고 해서 가스를 채운다 그래서 fill을 쓸 거예요.
네. M. Gas. 네. Fill.
fill. 근데 진행형.
근데 진행형이니까 ing.
그 다음에 이제 주유할 때 기름을 오일로 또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오일 아니에요. 뭐 우리 오일뱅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오일을 쓰잖아요.
네.
<laughs> 근데 오일 아니고 무조건 가스예요. Gas station이 주유소라서.
Gas.
가스. 가스를 넣는다고 하면 되고, 그다음에 주유기 펌프 있죠.
네.
그걸 얘기할 건데, 그러면 주유하는 그걸 가스가 나오는 펌프라고 해서 gas pump라고 하거든요.
Gas. Gas pumping.
예. 아까 전에 우리 그 계산대처럼 얘는 어떤 공간은 아니죠. 공간 안에 있는 어떤 시설물 같은 거예요.
있는, 그렇죠. 그렇죠.
주유기도 보면 주유소라는 공간 안에 있는 어떤 시설물이에요.
그렇죠.
그쵸? 거기에서 라고 얘기할 때는 거의 at이 많이 붙어요.
예,
예, 그래서 어떤 장소가 아닌 장소 안에 있는 시설물, 뭐 창문가, 문가, 주유기, 계산대 이런 데를 나타낼 때 보통 at을 많이 붙입니다.
있는, at, 네,
그러면 at. 그냥 주유기 아무거나 하나에서 한다 그래서 그냥 a를 한번 써볼게요. 그 다음에 주유기만 쓰시면 돼요.
Gas pump?
네, gas pump만 쓰시면 돼요. I'm filling gas at a gas pump 라고 해서 주유기에서 그냥 주유기 아무데나 하나에서 그냥 기름 넣고 있다라는 표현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9번 그 꼬마 아이들은 어린이집에서 낮잠 자는 중이 아니에요 라고 부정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아니에요.
그래서 그 꼬마 아이들을 우선 해보도록 할게요.
네, the
주어인 그 꼬마 아이들.
little kid?
아, kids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냥 kids?
그 다음에 낮잠을 자다라는 표현을 알아야 되잖아요. 단어 박스에는 take a nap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Take a nap. 네.
그런데 뭐뭐 하는 중이 아니다라고 해야 돼요.
아니에요. 네.
우선 be동사를 먼저 쓰고, 네, 아니다.
비동사를 먼저 쓰고, 아, are겠군요. 여러 명이니까. 아니까 not을 써야겠죠.
not 쓰고, 그 다음에 네, taking을 쓰고 a nap.
자는 중이 아니니까 taking a nap.
그 다음에 이제 어린이집만 하면 돼요. 어린이집 안에서니까 in the 어린이집은 영어로 daycare.
In the daycare.
Daycare가 어린이집이에요. 낮 동안 봐준다고. Daycare. Kindergarten이랑 좀 용어가 달라지죠.
Kindergarten이요.
예.
그 kindergarten은 뭐예요?
Kindergarten은 이제 교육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 유치원 같은 거야?
예, 유치원이에요. 정규 교육이에요. Kindergarten은 외국에서는. 학교 들어가기 전에, 뭐 미리 교육을 시키는 거고 daycare는 이제 보육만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라 진짜 낮 동안 care해주는 곳이에요.
전에 하는 게 Daycare.
So the kids are not taking a nap in the daycare. The kids are not taking a nap in the daycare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11번 가보겠습니다. 나는 방에서 만화책을 읽고 있지 않아요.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 했고 뭐뭐 하지 않는 중인 거예요.
읽고 있지 않아요. 네.
그러면 I am 그다음에 않아요.
그러면 I am not 아니까 not
읽는 거.
read ing를 붙여요.
예, read에다가 네. 그다음에 만화책을 할 건데 만화책 한 권 말고 여러 권이라고 오늘 할 거고요. 만화책 영어로 cartoon book? Comic books라 그래요.
아, comic book.
예, 카툰 아니고요.
아하.
Comic books라고 해요. 그다음에 내 방에서
내 방에서 in my room.
그것만 뒤에다 붙여주시면 돼요.
My room.
그러면 I'm not reading comic books in my room 라는 문장이 완성됐어요. 그 다음 13번 우리 엄마는 설거지하는 중 아니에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인 주어를 먼저 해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뭐뭐 하는 중 아니에요 지금.
그러면 is not
is not 그 다음에 설거지하다는 여기 단어 박스에 do the dishes 라고 나와 있어요.
do the dish. 네.
그래서 그거를 doing으로 바꾸고 the dishes를 그대로 쓰시면 되죠.
그러면 doing dish. The dishes. Dishes? Yes.
응, dishes. My mom is not doing the dishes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있죠? 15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녀는 음식점에서 셀카를 찍는 중이 아니에요를 해볼게요. 그녀 해결 지금 해주셨고요.
고요.
뭐뭐 하고 있는 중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be동사에 not 까지.
Is not
원래 사진을 찍자는 뭘로 알고 있어요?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잖아요.
네.
근데 picture 대신 셀카를 거기다 넣으면 돼요.
셀카는 영어로 뭘까요?
Selfie라고 이제.
셀프 할 때처럼 셀,
예, 스스로 찍는다 그래서 self에다가 I를 붙인 거예요.
I selfie.
Selfie라고 해요. 그러면 그걸 하는 중이 아니니까 take를 좀 변형을 시켜야지.
Take. 그렇죠. 다시 ing를 붙이고요. Taking a picture 말고 셀카, selfish.
Selfie. Selfish 아니에요? 이기적이냐 그거?
아, 그래요?
Selfie.
아, selfie.
응, selfie까지.
Selfie.
그래서 she's not taking a selfie. 그 다음에 음식점에서 할 거예요. 음식점 안에서라고 할 거라서 in the 그쵸.
In the restaurant, 뭐 in the
In the restaurant 하시면 돼요. 점. 그래서 she's not taking a selfie in the restaurant. She's not taking a selfie in the restaurant 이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이 나머지는 스스로 한번 해보시고 질문이 있으신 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